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유전양입니다. 이번 우리 팀의 연구 주제는 여성결혼이민자의 사회참여 유형에 관한 영향요인 분석, 인적자본 요인을 중심으로입니다. 그럼 지금 우리의 연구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참여는 사회 통합과 지역사회 공감을 위한 효과적인 도구로 연구자와 국제기구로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1년 한국 구례에서 국제결혼 이민자는 16만 8,712명이고 이 중에서 여성은 13만 7,750명으로 국제결혼 이민자의 81.6%를 차지하였습니다. 최근에 여성 결혼 이민자에 대한 한국 정부의 태도는 초기 사회 문화 조건에 대한 성별적인 지원 시각에서 역량 강화와 장기적인 발전을 위한 호혜적인 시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여성 결혼 이민자 가족 내의 지지를 보존하며 사각지대의 문제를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들이 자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사회적인 관계의 확장을 돕고 인적 자본을 끌어올리는 것은 향후 한국 구례 다문화 연구에도 중요한 의제 중 하나입니다. 본 연구에도 문제의식 주로 현재 다문화 가족의 구성원 여성 결혼 이민자의 체류 기간이 장기화되고 한국어 능력도 향상되었지만 그들이 사회적 관계 및 사회 참여의 수준은 개선되지 못한 채 오히려 사회적인 소외 문제가 심각해질 우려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 연구 배경을 바탕으로 본 연구의 목적은 한국 구례에서 거주하는 여성 결혼 이민자를 대상으로 인적 자본 요인이 사회 참여의 유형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본 연구는 통계청 MDIS에서 공포한 2018년 다문화 가족 실태조사 자료를 활용하여 13,716명 여성 결혼 이민자 및 귀화자를 연구 대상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은 주로 SPSS 26을 사용하여 빈도 분석, 기술 통계, 교차 분석 및 다형 로지스틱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는 주로 다음과 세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 낮은 한국어 능력, 높은 주관적 건강 상태, 높은 심리적 건강 상태, 높은 사회적 지위, 초주 이상의 결혼 교육 수준, 베트남, 필리핀, 일본 출신자 등 인적 자본 요인은 여성 결혼 이민자의 분절형 사회 참여 유형에 유의한 영향을 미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둘째, 낮은 역량, 낮은 한국어 능력, 낮은 사회적 지위, 한국 국적 미취득, 베트남 한국계 중국, 중국 출신자 등 인적 자본 요인은 여성 결혼 이민자의 동화형 사회 참여 유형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셋째, 낮은 역량, 낮은 한국어 능력, 높은 주관적 건강 상태, 높은 심리적 건강 상태, 낮은 사회적 지위, 한국 국적 미취득, 베트남 한국의 중국, 중국 필리핀 출신자 등의 인적 자본 요인은 여성 결혼 이민자 균형형 사회 참여 유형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이 표도를 통하여 또 관련된 이 요인들 효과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본 연구는 주로 7가지 실천 및 정책상의 제언을 제시하였습니다. 첫째, 여성 결혼 이민자의 모국어 및 한국어 사용 기회 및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이중 언어 교육, 통번역 사업, 학교 내 다문화 홍보 강의 등을 통해 여성 결혼 이민자에게 더 많은 취업 자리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여성 결혼 이민자 물리적, 심리적 및 사회적 건강을 증진하기 위해 건강검진, 전문적인 심리적 상담 등을 통해 그들의 건강 수준을 지켜야 합니다. 셋째, 한국 정부는 앞으로 한국 국민에게 이민자의 한려 및 지식 인증에 관한 시민교육을 계속 추진시켜야 합니다. 넷째, 향후에 한국 이민정책에서 이민자에 관한 사회적 시민권을 또 인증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다섯째, 여성 결혼 이민자를 위한 통화적인 시민교육은 각 공공시설 및 이민자 공동체를 통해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여성 결혼 이민자의 상이한 사회적 지위 수준을 고려하여 공동체 리더십 강화 및 균형형 사회 참여의 기회 제공을 그들에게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일곱째, 여성 결혼 이민자 출신 국가 문화적 배경의 차이를 인증하여 더 균형적이고 통화적인 사회 참여를 이루어지기 위해 이와 관한 맞춤형 개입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네, 이상 저희 연구의 간략한 발표 내용입니다. 혹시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면 메일로 저한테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